자, 반갑습니다. 상한가만 고집하는 최씨고집의 최프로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 일 오후 일곱 시 사십구 분을 가리키고 있네요. 자, 요즘에 여러분들 오랜만에 유튜브로 <laughs> 영상 드립니다. 인사드립니다. 일단은 워낙에 요즘에 좀 바빴어요. 영상을 좀 자주 찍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종목들 좀 안겨드리려고 했는데 요즘에 좀 최프로 방에서 수익이 좀 많이 나다 보니까 어, 이런저런 좀 질문들도 많고 또 좀 저를 좀 찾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개인적으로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좀 괜찮은 종목을 좀 하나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수익 좀 안겨드릴 수 있을 것 같아 방송을 좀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됐고요. 자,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이 덕산하이메탈이 오늘 드디어 좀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유월 팔 일 추천이었으니까 뭐 대략적으로 얼마 만에 좀 주가가 움직였나요? 덕산하이메탈이 유월 팔 일 뭐 금요일하고 한 삼 거래일 만에 좀 주가가 드디어 이제 좀 상승이 좀 나와주기 시작을 했는데, 자, 이 덕산 하이메탈도 좀 뒤에서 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덕산 하이메탈. 자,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는 크리스탈 신소재를 좀 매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 육 분쯤에 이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은 사실 이 삼천칠백오십 원을 돌파를 하면은 이거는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들어갔어야 되는 그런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대략적인 이제 매수 시점 자체는 이 시간이 되겠죠. 삼천칠백오십 원이니까 여기, 자, 여기를 이렇게 여기, 여기 이 자리 들썩들썩 하는 걸 보고 요거 상 가겠다 싶어가지고 추천이 좀 나갔었고요. 그래서 뭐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는 일 차 매도 이렇게 잡아주면서 남은 물량 갖다가는 좀 부담 없이 상한가까지 볼 수 있게 저 요렇게 좀 수익 실현을 좀 해줬네요. 상한가, 상한가 가는 거 보셔야 합니다 라고 하면서 상한가를 좀 먹었는데요. 어, 저 요런 좀 임팩트 있는 종목을 오늘도 하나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전히 이 덕산하이메탈인데, 자, 덕산하이메탈은 지금 전체적인 이 차트 움직임을 봤을 때는요, 이제 시작된다 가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참고로 제가 뭐 자랑이면 자랑이겠지만은 넥스트칩을 장초에 잡았어요. 이 넥스트칩을, 자, 넥스트칩을 상한가에 잡았습니다. 자, 음, 자, 여기 시초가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넥스트칩을 좀 잡았고, 여기 오늘 상 가까이 올랐죠. 플러스 한 이십팔 퍼센트가량 올랐었으니까. 근데 지금 이 자리하고 덕산 이 자리가 뜨기 전 얘가 이제 급등 나오기 전 직전 자리하고 이 덕산하이메탈 자리하고 좀 매우 흡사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제 매우 좋아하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장기 박스권 돌파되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특히나 이 박스권을 그려가는 그 기간이 한 사에서 육 개월 정도가 튼튼하게 모였을 때, 그리고 이런 거래량이 동반, 확실하게 거래량이 동반돼 있고 현재 이 시장 흐름 섹터와 딱 맞아 떨어질 때, 이 박스권이라는 건 뭔가요? 이 말 그대로 이 박스 안에서 일정 부분을 맞으면은 빠지고, 그리고 일정 부분 일정 저, 지지라인을 맞으면은 주가 반등이 나오고, 자, 요런 거를 이제 박스권이라고 하겠죠. 한데 오늘 딱 이렇게 양봉이 딱 떴다. 그리고 나서 고가를 형성을 시켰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는요, 자, 내일 이와 같이 넥스트칩처럼 그냥 시초가로 들이박으면 됩니다. 덕산하이메탈 내일이에요. 아시겠죠? 이거 혼자서 내가 못하겠다. 혼자서 내가 못하겠다. 이쪽 번호 있죠? 오칠이일 일오삼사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주십시오. 제가 요거 타이밍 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덕산하이메탈 준비하시고, 자, 쏘실 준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바로바로 이 피델릭스라는 녀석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우리 유튜브 그 최씨고집 이 가족분들한테도 많이 여러 번 설명을 좀 드렸는데 정말 다 됐다. 예, 요거는 뭐 이번 주, 이번 주에 뭐 터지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지금 다 만들어 놨고요. 얘는 터지면 상한가입니다. 예, 피델릭스는 잘 기억해 두세요. 이 현상 이후에, 이 현상 이후에 주가 조정 받고 천천히 지금 오일선 타면서 우상향 중, 그냥 갭 한번 뜨면은 상한가 가는 자리 피델릭스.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어요. 이런 게 바로 이제 상한가 종목입니다. 피델릭스. 얘만 잘 들고 가도 이번 그 유월 그 한 달치 벌 거 그냥 벌어 가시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는 바로 그 유명한 이 KBG 국밥집입니다. 예, 일단은 에코프로가 오늘도 이렇게 추가 상승이 좀 나와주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봤을 때는 이차전지 관련주들 이미 많이 오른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 좀 접근하기는 좀 어렵고요. 이미 많이 오른 거 말고 이제 이십일선 타면서 양봉 띄운 애들, 이런 애들 좀 집중해주면 되거든요. 더군다나 제가 이제 어제 좀 강조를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종목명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잠시만요. 어제 제가 강조를 좀 많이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석경에이티.
음, 석경에이티. 딱 지금 이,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공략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미친 듯이 상승이 나와줬고, 그리고 주가가 눌린 다음에 이십일선 기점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양봉 띄워주는 종목도 있죠. 이렇게 양봉 띄워주는 종목들. 자, 이 자리 종목들을 지금 봐주시면은 매우 좀 수익이 좀 매끄러울 수 있다. 석경에이티 이런 종목들 아시겠죠? 자, 예를 들면은 또 이런 종목 중에 또 재밌었던 녀석이 또 누가 있냐면은 봅시다. 예, 에스티엑스도 약간 이런 자리에서 오늘 좀 상승이 나와줬죠. 미친 듯이 주가가 올랐었고 충분히 조정을 받은 다음에 주가 돌리면서 이십일선 요 라인 위치에 서는 애들, 이런 애들. 지금은 이차전지는 이런 애들 봐야 되는 겁니다. 이런 애들요. 그러면은 지금 케이비지는 어느 자리에 있냐? 케이비지는 딱 미친 듯이 주가 상승시켜 놓고 미친 듯이 맞잖아요. 팔천 원 어림 잡아도 팔천 원 거의 세 배 간 거 아니에요? 그쵸? 미친 듯, 미친 듯이 오른 종목 맞죠? 맞습니다. 맞고요. 요렇게 주가 내림세 뛴 다음에 좀 반등 나와주는 자리, 이십일선 딱 걸쳐 있는 자리, 최근 외국인 삼 거래일간 매집 중, 음, KBG. 요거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K, 자, 국, B, 밥, G, 집, 집입니다. 국밥집이거든요. 요즘에 얘, 얘는 한우국밥이에요, 여러분들. 한우국밥은 이만 원은 해요. 요즘에 시가가 이만 원 합니다. 이제 원래 정상가 가려면은 이만 원 싸줘야 돼. 굉장히 저가예요. 자, 싸면 뭐 주워 담아야 됩니다. 자, KBG. 자, 요렇게 해가지고 세 종목 한번 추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세 종목 갖다가 이번 주, 그리고 한번 이번 주 또 재미난 수익 한번 챙겨보시길 바라면서, 자, 저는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좀 오랫동안 요런 카톡방 매매를 좀 같이 하실 분들은요, 이쪽 아래 번호로 자, 참여라고 문자 주시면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이 종목들 반드시 좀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